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내가 뭘 어떤 걸로 해서 어떤 형식으로 보여줄까 고민을 하다가 청치마 종류가 여러 가지가 내가 종류별로 있어서 그걸 다양하게 한번 코디하는 거를 보여줘야 되겠다 해서 청치마로 한번 선택을 해봤거든. 이제 다른 것도 중간에 한번 껴보고 시작을 해볼게. 그치? 첫 번째는 내가 이걸로 한번 입어봤어. 근데 이게 굉장히 빅 사이즈 남방이었거든. 내가 딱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 패턴도 마음에 들고 디자인 자체가. 그리고 이 팔부터 해서 다 줄였어. 이렇게 줄였는데 지금 딱 맞아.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단색이 아니다 보니까 그 무늬 자체가 어울리기만 하면은 세련돼 보여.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입고, 그리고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청치마이긴 한데 생지 그 소재로 된 청치마야. 그래서 요즘은 그 바지도 청바지도 하이 웨이스트라고 해서 높게 입잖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이렇게 줄줄 흘러내렸는데 지금은 딱 맞는 것이 내가 살이 찌긴 쪘나 봐. 그래서 밑쪽에 같은 경우도 딱 지금 알맞게 약간 여유는 있게 딱 맞는 것 같아. 편하게. 그리고 브라운색 계통을 입었어도 어울리기는 할 것 같아. 스트라이프 무늬를 입었든 아니면 베이지 톤을 입었어도 어울리기는 할 것 같아. 근데 요 상의를 피하고 단색으로 입었을 때는 모자를 써줘도 될 것 같고 머리에다 포인트를 하나 줘도 될 것 같아. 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지금 기장이 많이 짧은 거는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것보다 스커트가 기장이 많이 짧을 때는 이런 부츠를 신어도 잘 어울리는데 이것보다 더 길은 거 신을 때, 아니 입을 때는 좀 신발도 좀 이렇게 길이가 좀 낮은 걸로, 발목이 좀 낮은 걸로 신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양말 길이도 조금 낮은 걸로. 됐지? 다음 걸 입고 올게. 자, 이번에는 정말 이 옷이야말로 이거 갖고 있는 분들 좀 있을 거야. 이거 한창 유행했던 옷이잖아. 이것도 진 소재인데 이 색도 있고 청 기지로 된 청도 많이 나왔잖아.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입는 건데 예전에는 이것도 이제 잘 입고 다니기는 했어. 근데 지금 입기에는 약간 조금 좀 부담스럽긴 하다. 근데 이거에다가 요즘에 이렇게 입고 다니지 못할 것 같으면은 얇은 가디건 하나 걸쳐도 돼. 힙 가릴 수 있는 가디건 걸쳐도 되고 이렇게 해서 나가도 별 그렇게 큰 지장은 없는데 조금 민망하다 싶으면은 이거 길이 조절이 다 될 수 있거든. 가디건 숏 말고 좀 기장이 있는 거를 입으면 되게 멋스럽지. 무릎까지 오는 롱 가디건 입을 수도 있고 그냥 하프 정도 되게 그런 길이의 기장 입어도 되고.
요거는 스트라이프 무늬가 내가 있어서 지금 이거 입어본 거고, 여기에 걸칠 때는 그냥 단색 브라운 걸쳐도 되고 카키를 코디해도 되고 그레이 코디해도 되고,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블랙 색상은 좀 피해야 될 거야. 너무 상극이다 보면은 약간 겉도는 느낌이 있어서 그건 약간 이렇게 세련미가 조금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는 브라운 계통, 회색 계통 뭐 이런 거, 카키 이런 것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면 지금 이런 레깅스가 안 나올 거야 아마. 지금 이게 골지로 된 레깅스인데 지금 내가 이거 산 지가 한 거의 10년? 그 정도 됐는데 그 이후에도 내가 이게 너무 편해서 좀 사고 싶어가지고 아무리 찾아도 이런 느낌의 그런 게 없더라고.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해서 입어도 되고, 아 맞다. 지금 레깅스 같은 경우는 요즘 살짝 퍼지는 레깅스도 나오지. 그런 걸로 걸쳐도 되게 이쁠 것 같아. 그렇게 코디해도 이쁠 것 같아. 다음 걸로 입고 갈게. 이번에는 아까 입었던 그 스커트하고 청은 똑같은데 이제 디자인 자체가 좀 틀려. 그래서 이거는 이쪽 안쪽으로 밴드가 되어 있어서 배가 조금 나오신 분들도 괜찮고 마른 사람도 흘러내림이 없이 괜찮을 거야. 그래서 이게 내가 즐겨 입는 디자인 중에 하나야. 왜냐면 허리가 남는 게 없어. 왜냐면 밴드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골반하고 허리 차이가 많기 때문에 밴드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이렇게 여기가 뜨거든. 근데 이거는 딱 조여져 가지고 되게 좀 편해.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7부 입어도 되는 날씨이기 때문에 내가 7부를 한번 맞춰봤거든. 그래서 이것도 면 소재로 해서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로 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요렇게 입을 때는 내가 생각하는 부츠보다는 운동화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캐주얼한 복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반스타킹 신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까지 되는 발목 위에까지 올라가는 양말 신고 하얀색 운동화 신어도 되고, 아니면은 베이지 계통 신어도 되고, 아니면은 빨강색 운동화 같은 게 있어도 빨강색도 잘 어울리겠다. 단색으로 대신 무늬가 들어가지 않는 빨간색 운동화 신어도 되게 캐주얼스럽고 좀 발랄해 보일 것 같아. 이렇게 입을 때는 내가 전에도 한번 말했듯이 목선이 많이 드러나는 이 디자인으로 된 거 옷을 입을 때는 머리를 좀 올린 머리를 하면 굉장히 목선이 시원해 보일 수가 있어서 보는 사람도 좀 이렇게 단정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올려서 머리를 올려서 코디를 할 때에는 좀 더 여성스러움이 좀 많이 날 것 같아.
다음 거 입고 와볼게. 이번에는 내가 맨투맨 티를 되게 좋아하는데 더군다나 이렇게 어깨에 뽕이 들어간 걸 되게 좋아해. 근데 요즘 이제 크롭이 많이 나와서 내가 한번 크롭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거든. 근데 어떤지 모르겠어. 근데 이 어깨에 이걸 뽕이 들어간 거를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목이 짧은 사람도 요거를 입으면 조금 좀 시원해 보이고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를 원래도 좋아했지만 오늘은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번 입어봤어. 근데 맨투맨 티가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한 티잖아. 누구나 다 소화할 수 있고 아무한테나 다 어울릴 수 있는 옷이긴 한데, 또 나는 또 보통 평범한 옷도 즐겨 입고 좋아하기도 하지만 어느 때는 좀 색다르게 입고 싶을 때가 있잖아. 똑같은 옷이라도. 근데 이거를 보니까 이렇게 어깨에 뽕이 들어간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 어떻게 보면 조금 언밸런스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 맨투맨에 이런 게 와이셔츠 남방 같은 것도 아니고, 어? 브라우스 같은 것도 아닌데 심미 들어가 있다는 건 조금 언밸런스 할 수도 있는데 좀 독특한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요즘 보면은 또 어떤 거에 재미가 들렸냐면 크롭으로 좀 많이 잘라 입어. 왜 그러냐면 어차피 옷장에다 두고 그거 몇 년 썼고 안 입잖아. 안 입는 걸 일단 한 번이라도 더 입어보고 하자 해서 수선비도 많이 들지도 않아. 이게 밑단 줄이는 거는 그렇게 해서 단추 사이즈 간격만 맞춰서. 근데 또 그거 생각 안 하고 자르다 보면 아, 저 줄인 옷이다 하는 표시가 나니까 항상 보면은 단추 제일 밑단추가 몇 센치 밑에 내려와 있는 걸 다 감안해 가지고 잘라. 만약에 그게 조금 어중찌하다 싶으면 굴리면 돼. 이렇게 일자로 자르지 말고 굴려. 네. 그러면은 크롭으로 전혀 이상하지 않게 이쁘게 나와. 이렇게. 어때? 이렇게 위에 항상 꼭 뭐 맞춰 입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맨투맨 티 같은 건 되게 자연스럽잖아. 편해 보이고, 그리고 어디를 가도 불편한 감이 없고 이런 거는 되게 편해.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다음 거 한번 입고 나와볼게. 자, 이번에는 내가 설명할 게 뭐가 있냐면 내가 이거를 입으면서 이거는 꼭 얘기를 해줘야겠다 싶어. 이 위에 상의는 이게 원래 오픈되어 있는 가디건이야. 이게 가디건인데 나는 성격이 속에 막 여러 개 껴입고 뭐 하고 하는 거를 되게 좀 싫어해. 그냥 브래지어 하나에 그냥 티 하나 이렇게 한겨울에도 그렇게 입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꼭 속에를 뭐를 입고 이걸 걸쳐야 되는 거더라. 근데 굉장히 팔 있는 쪽에 원래부터 타이트해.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 그냥 단추 채운 채로 박아버렸어. 그래서 그냥 티처럼 입는 거야. 그러니까 훨씬 더 그냥 스판기가 있어서 그냥 목에 끼고 벗고 하기가 너무 편해. 그래서 집에 이제 이런 계통의 가디건이 있는 사람, 타이트한데 속에 다른 거 하나를 껴입으면 더 타이트해서 입기가 좀 꺼려진다 하는 사람들은 나처럼 단추를 채운 채로 잠그거나 아니, 수선집에 가서 박던가 아니면 약간 이렇게 오므려서 이렇게 해서 박아도 돼. 이렇게 해서 박고 그냥 티처럼 입어. 그리고 또 하나는 대부분 이제 주부님들이나 아니면 위에 상체 팔 있는 쪽으로 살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단색보다는 이런 화려한 무늬가 약간씩 더군다나 큰 무늬 있는 거 말고 좀 조잡하다시피 하는 좀 짜잘짜잘한 무늬들이 들어간 거를 복잡한 거를 입으면 시선이 분산되기 때문에 더 체형이 조금 아담해 보여. 이렇게 부해 보이는 느낌이 조금 덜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춰 입고, 대신 이런 스타일, 이런 디자인을 입다 보면은 밑에는 꼭 단색으로 입어줘야 더 복잡해지지가 않고 정말 촌스럽지가 않아. 위에도 화려한데 밑에까지 화려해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정말 아니한 것만 못해. 밑에서 한 톤 더 죽여줘야 위에가 조금 부각되고, 아, 저 사람 옷 잘 입는다 하는 소리를 들어. 이렇게. 다른 거 입고 와볼게. 이번에는 내가 진짜 이것을 찾아서 입다 보니까 참 우습다. 정말 정말 오래된 옷이긴 한데, 근데 나는 지금 내가 이렇게 코디를 해서 밖에를 입고 나가도 부끄럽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 그리고 부담스러운 것도 없기는 해. 왜 그러냐면 내가 이거 나만의 그냥 생각이고 나만의 멋이잖아. 내가 이렇게 해서 입고 나가도 아무리 오래됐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이렇게 촌스러운 것 같지는 않아. 촌스러우면 내가 안 입었겠지. 근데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어 지금. 내가 원래는 이거 위에를 베이지 톤 계통으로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입고 다녔거든. 근데 지금은 위에 그 베이지 같이 입었던 옷들이 많이 없어졌네. 그래서 지금 요걸로 한번 코디를 해봤거든. 근데 어떤지 모르겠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판이 많은 그 레깅스야. 요 앞모습만 보여도 되게 멋스럽고 가까운 데 갈 때나 어디 갈 때 되게 편한 복장이 될 것 같아. 차를 타고 갈 때도 편하고, 그리고 일단은 좀 스타일 자체가 좀 멋스럽잖아. 그렇게 해서 입어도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색으로 된 브라운 계통이 잘 어울리네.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근데 운동화는 살짝 안 어울릴 것 같아. 운동화를 꼭 신는다 하면은 그 발목 올라오는 운동화를 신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아. 어때? 괜찮은가? 근데 여기에다가 조금 이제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해지고 하면은 가디건을 걸칠 때는 가장 잘 어울리는 가디건 색상은 여기서는 베이지가 제일 아이보리나 베이지 조금 밝은색 톤으로 하면은 어딜 가도 조금 아, 참 잘 입었다, 좀 깔끔하다 하는 인상을 줄 거야. 근데 여기에다가 블랙 색상을 걸치든 아니면 체크 그런 무늬 가디건을 걸치든 하면 되게 촌스럽고 너무 분산되게 안 어울려서 안 예뻐. 괜찮은 것 같긴 하네. 다음 거 입어볼게. 이번에는 진짜 이것도 예전에 이런 거 입는 사람들도 꽤 있을 거야. 완전 이게 니트거든? 근데 빈티지스러운 그런 니트야. 근데 이게 청치마에다가 이렇게 받쳐 입어도 되고, 나 같은 경우는 이거 예전에는 청바지에다 많이 입었던 것 같아. 청반바지에다가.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보이는 게 싫어서 속에 탑을 입고 입었는데 지금 보니까는 탑 안 입고 입어도 될 것 같아. 그렇게 많이 보이거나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어도 괜찮네. 근데 이것도 지금 보니까 내가 신발까지는 코디를 지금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서 지금 대충 이렇게 맞춰서는 입기는 하는데, 운동화 신는 게 훨씬 더 이뻐. 그 발목까지 올라오는 거 워커식으로 된 그 운동화를 신으면은 더 예쁠 것 같고, 지금 이런 니트, 목선이 이렇게 생긴 니트를 다 몇 개씩은 있을 거야. 그런 거 입으면 되게 좀 여리여리한 느낌이 많이 나는 소재고, 이 니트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 투박한 니트 아니고, 그리고 목까지 이렇게 폴라 그런 니트가 아닌 이상은 니트라는 게 살짝 좀 여리여리한 그 여성스러움이 좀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입어봤고, 근데 부츠보다는 운동화가 훨씬 더 잘 어울릴 거라는 거. 멋스러운 사람은 다 그런 거 같아. 요즘 유행한다고 해서 그걸 다 따라하면 나한테 어울리지도 않는 게 유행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유행이라고 해서 꼭 나도 한 번쯤 해봐야지 하는 것보다 나한테 잘 어울렸던 거, 나한테 적합하다는 그런 스타일이 있으면 신발이든 의상이든 그러면은 그거를 고집해서 입어야 내가 더 자신감도 생기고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건 누구보다도 다 내가 더 잘 알잖아. 나 체형의 단점도 내가 제일 잘 알고, 내가 어느 쪽이 더 부각돼서 더 이뻐 보인다는 어느 부분도 더 잘 알고, 그러니까 옷을 잘 입고 못 입는 거는 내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게 가장 옷을 잘 입는 사람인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내가 더더욱 더 이제 옷들을 다 끄집어내서 더 아직도 무한정으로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집에 있는 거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다 꺼내서 한번 코디를 해보고 이렇게 같이 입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제 채팅창 내 실시간 할 때는 사진을 찍어서 올려도 되고 어떤 어떤 걸로 있는데 어떻게 코디를 하면 되고 어떻게 수선을 하면 될까요? 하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내가 많이 얘기를 해줄게. 왜 그러냐면 내가 뭐 그런 쪽으로 전문가는 아니지만 코디도 많이 해봤고 수선도 많이 해봤고 그렇게 해서 그런 조금 감각이 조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있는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만나자고. 자, 오늘은 안녕.